길고 긴 결혼 준비의 끝, 드디어 결혼식 날입니다. 그런데 한쪽에서 무슨 회의를 하는 거죠?
여기 신랑님이 오셨을 때 배우분들 두 분께서 신랑을 굉장히 유혹하듯이 신랑이 어찌할 바를 모르게 만들어주세요. <laughs>
아니, 이 좋은 날 남의 결혼식에 어깃장이라도 놓으려는 건가요?
배우님들 그러면은 의상 갈아입으시고 대기하실게요.
그런데 오늘 작전의 의뢰인이 바로 신랑이라는 사실.
춤 많이 연습했어요?
아니, 못해가지고.
네. 이제 하셔야죠. <laughs> 자,
만나자마자 다짜고짜 춤 연습이 시작됐는데요. 멋지게 턱시도를 차려입은 신랑, 이렇게 깜찍한 춤이라니요. 이 모든 건 신부 모르게 준비한 신랑의 이벤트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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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하트 이쁘게 이렇게 도착하는 거예요. 오케이? 여기까지만.
지금 시까지 몇 분 남았죠?
네. 시까지 한 1시간
가능할까요?
가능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해야죠.
지금 필요한 건 뭘까요? 자신감, 여유. <laughs> 내가 최고다, 멋있다, 이런 여유만 있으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자,
지금 제가 봤을 때 표정은 내가 이걸 왜 했나 이런 표정이신데?
저요? 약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
어느새 하객들이 하나둘 도착할 시간. 하객 맞으랴, 춤 기억하랴, 신랑 머릿속이 복잡합니다. 그 시각 홀 안에서는 특별한 결혼식을 만들어줄 배우들의 리허설이 한창.
어떠세요 지금? 하기 전인데.
네, 기대돼요. <laughs> 매번 할 때마다 재밌어서.
밑으로 살짝 화이팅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그럼 지금부터
저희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부터 시작해요.
배우들의 흥겨운 노래와 춤으로 결혼 시작을 알리는데요. 늘 똑같은 결혼식을 생각했던 하객들은 어느새 시선 집중. 드디어 신랑 입장입니다. 작전대로 새 신랑을 열심히 유혹해보지만 통하지 않죠. 드디어 열심히 연습한 실력을 보여줄 시간. 처음보다 일취월장한 실력, 열심히 연습한 보람이 있네요.
이 한몸 불살라 신부와 하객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한 신랑의 깜찍한 이벤트. 그 노력 덕분에 결혼식 분위기는 더욱더 화기애애졌네요. 이제 신랑을 춤추게 만들었던 아름다운 신부도 입장합니다. 입장부터 축가까지 한편의 뮤지컬처럼 결혼식을 신나고 즐겁게 연출하는 뮤지컬 웨딩.
내 모든 걸 받으세요, 로미오. 해주시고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축하해주는 하객들도 함께 즐기면서 하나가 되는 특별한 결혼식을 만들 수 있는데요.
아, 근데 좀 색달라서 좀 재밌었어요. 네.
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었나요? 언제가?
그냥 신랑이 입장할 때.
많이 긴장하고 떨렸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여기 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좀 노력한 모습이 멋있었어요.
춤 연습은 조금 힘들었지만 덕분에 즐거운 결혼식이 됐습니다.
남들과는 조금 다르게 결혼식을 좀 해보고 싶었고요. 한 번밖에 없는 결혼식이니까는 신부한테 평생에 한 번뿐인 그런 추억 만들어주고 싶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.
아, 신부님 아까 신랑이 춤추시는 거 못 보셨죠?
네, <laughs> 못 봤어요.
한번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요?
지금요?
네, 잠깐 보여드리시죠.
그렇게 했어? 귀엽네요.
아까 이렇게 하셨어요.
아, 그랬어요? 어떡해.